두 번째 장소, 한복 대여점 피팅룸입니다. 특히 전통 혼례복 백누고를 대여하는 곳, 오래된 한복 대여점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피팅룸 커튼 밑으로 흰 치마가 보인다면 절대 그 커튼을 열지 마세요. 어느 대학생이 졸업사진을 찍기 위해 한복집을 찾았습니다. 피팅룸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옆 칸 커튼 밑으로 하얀 치맛자락이 보였죠. "저기 계세요?" 대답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치마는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. 이상하다 싶어서 학생은 커튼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. 안은 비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바닥에 긴 검은 머리카락이 한 올. 그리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뒤로 흰 원삼을 입은 신부가 서 있었습니다. 흰 신부는 특히 결혼과 관련된 곳을 좋아합니다. 한복 대여점 피팅룸에서 만약 옆 칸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그냥 나오세요. 절대 확인하지 마세요. 커튼을 열어 안을 들여다보는 순간 거울 속 당신 뒤에 신부가 나타날 겁니다. 그리고 당신의 목에 보이지 않는 노리개가 걸립니다. 무거워요. 점점 숨이 막힐 정도로. 한복집 피팅룸. 조심하세요.